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여자 캐릭터만으로 Minky님은 여자 캐릭터만으로 선택을 하셨고요.
네.
바꿀 생각이 없어요, 그냥 저분은.
근데 서로 지금 라인업은 달라진 게 없고요.
네. 네.
난강이형 처음부터 강손으로 몰아붙이죠. 자, 트론 강손 맞고 지금 헤어거리는데요. 자, 처음부터 감마 쓰나미.
아, 벌써 50%가 넘게 데미지를 줬고요.
자, 강손 또 강손 두 명 맞는데요.
네, 강손.
지금 X23 에너지가 없는데요.
이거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감마 쓰나미. 지금. <laughs>
<laughs> 또 감마 쓰나미.
자, 감마 쓰나미.
X23 나오자마자 이제 큰일 날 것 같은데. <laughs> 네.
아, X23 나오자마자 또 죽고, 난강이형 헐크의 강손이 지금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어떻게 할 줄을 몰라서 지금 잡기만으로. 아, 다시 잡고.
자, 바이퍼 나왔는데요.
아, 계속 공중잡기로 압박을 하는 거 좋은데요.
자, 또 강손. 저 후에, Minky도 두 캐릭을 한꺼번에, 예, 1타이피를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 분위기를 조금, 자, 엑스팩터 후에 잡기로, 자, 헐크 또 강손!
센티넬, 아. 보낼 수 있었는데.
자, 들어갑니다. 자, 팀에리어 콤보 들어가고요. 자, 마지막에 하이퍼 콤보 들어가겠죠?
아, 간단한 콤보.
자, 하이퍼 콤보 들어갔고요. 자, 택배 왔어요!
택배!
택배가 또 왔습니다.
네.
택배 도착 완료!
바로 다운되네요.
아, 집배원 Jun8 난강이형.
네.
아, 택배 배달 오늘 열심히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라운드 스코어 1대0으로 난강이 형이 지금 Minky에게 앞서고 있습니다.
아이, 뭐, 이거는, 캐릭터를 바꿀 생각인가요, 지금? 순서를 바꾼 건가요?
순서 동일합니다.
왜 다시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진정을 시키려고 그랬나 봅니다.
아,
아무래도, 택배를 자꾸 당하다 보면은,
자, 난강이형 대 Minky, Minky 대 난강이형. 자, 난강이 형은 지금 택배를 부른 게 있어서, 지금 굉장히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고, Minky는 지금 택배를 받기가 싫어요.
네.
대리 수령해주는 거거든요.
아, 굉장히 아픕니다, 이것도.
자,
아, 바이퍼 게이지 나오자마자. 아, 똑같은 연속기.
나오자마자 바이퍼와 트론 에너지가,
네. 바닥이 났죠, 그냥.
예, 지금 작살이 나 있는데, 자, 강손, 난강이형 강손을 고집합니다. 저게 대공, 뭐, 대지, 뭐, 리치도 길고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네.
맞으면 데미지도 세고요.
한번 걸려들면은 그냥 반 이상 나가기 때문에 부담 없이 쓰는 겁니다, 그냥.
네. 네, 지금 난강이 형의 한 방에 Minky 선수가 대처를 못하고 있어요.
네. 아, 지금
자, 다운이 됐고요.
네.
어시스트를 부른 것 같죠?
네.
네.
자, X23 접근하지만 어드밴스 가드로 뛰어냈고요. 자, 강손 또 들어갑니다.
아, 강손!
역시 난강이형 또 팀 aerial이 실패를 하고요.
아, 기회가 있었는데 계속 지금 Minky님
자, 또 강손 또 올라갔습니다. X23 감마 쓰나미가 나오겠죠.
끝나죠, 그럼. 네, 다운.
자, 다운되면서 난강이형이 지금 Minky의 바이퍼 X23을 다운시켰습니다.
아, 강손으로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데, 네.
자, 강손 계속 강손. 자, 트론. 아, 지금 들어가고 헐크는 다운될 것 같고요. 헐크 다운. 자, X23은 센티넬이 아직 남았기 때문에 Minky는 지금 넘을 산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자, 하이퍼 콤보.
아, 레벨 3. 거리가,
자, 들어가는데, 자, 난강이 형이 하이퍼 콤보로 응수해가지고 잘 대응을 했고요.
예.
자, 역가드로 들어갔다. 자, Minky의 트론이 지금 계속적으로 X23은 에너지가 얼마 없기 때문에 지금 한번 맞게 되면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가 있겠고요.
네.
자, 아, 들어갔죠. X23 다운되고요.
X23까지는 어떻게 다운시켰는데, 센티넬은,
네, 센티넬도 사실 강손 매니아인데 난강이 형이. 자, 어디 봅시다.
네.
엑스팩터 썼고요. 지금 트론을 한 번만 맞아. 연속 한 번만 들어가지고 죽는 에너지예요.
아니, 기본기 한 번만 제대로 들어가도 죽습니다, 이거.
아, 가드 데미지로 죽겠는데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난강이형 대 Minky, Minky 대 난강이 형은
예, Minky의 도전. 여기서 끝나나요?
이게 어떻게 보면 라운드 2에 3, 4위전의 재림이었어요.
네. 네.
사실 말씀 안